정마가 새 거라 이게 뜯어. 이건 30일 날 올품 도축장에서 도축해가지고 어제 저희한테 납품이 된 겁니다. 도축장에 걸쳐가지고 해체 작업 들어가고 이틀 그래가지고 요거고 저한테 오면은 소비자한테 이틀 안에 갈 수 있도록 신선도가 유지되는 거죠. 올품 도축 올품 주식회사 올품에서 도축하는 것을 납품받아서 여러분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걸 설명하면은요, 이 넓적다리 살인데 이게 다리, 이게 사람 다리로 보면 장딴지하고 허리 사이에, 그래가지고 이 명칭을 이 업계에서는 사이라고 불러요. 이게 일종의 보면 다리 사이가 됩니다. 종아리 살은 빼고, 어떤 데는 종아리 살을 넣어서 닭갈비를 하는데, 종아리 살에는 살이 많지 않아 가지고 거기 힘줄이 있고 그래가지고 좀 질긴 면도 있고 거의 가격이 좀 싸겠죠. 이건 좋은 초육고 닭갈비에 적합한 살을 활용하는 겁니다. 뼈 제거를 하고 나면은 여기 양 가해가 살이 통통해요. 근데 이것을 사람들이 펴지 않고 양념을 묻혀서 제거하는데 여기가 잘 안 익겠죠. 이 부분 잘 익는데 여기 잘 안 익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양쪽으로 펴줍니다. 얇게.
이렇게 피면은 고기가 두툼한 면이 없어지겠죠. 고기 익는 속도, 양념을 배게끔. 여기까지가 닭갈비용 다리살 뼈 제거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끝.